안녕하세요 여러분, 기루입니다. 제가 진짜 오랜만에 제 얼굴 나오는 영상을 찍었는데요. 우선 많이 늦은 점 정말 죄송하고요. 앞으로는 이제 영상을 좀 자주 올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영상이 좀 늦었던 이유가 최근까지 제가 대학 입시를 준비를 하고 있었어요. 지금까지 제가 진짜 인생을 정말 스펙타클하게 살아왔는데, 고등학교 일 학년 때까지는 그냥 한국 입시를 준비를 하다가 제가 고등학교 이 학년이 돼서 열여덟 살이 돼서 이제 유학이라는 진로로 이제 방향을 바꾸게 됐고, 그렇게 준비를 하다가 고등학교 이 학년 일 학기 때 이제 일 학기를 마치고 자퇴를 하고, 고등학교 자퇴를 하고 나서 이제 십일월 말에 아이엘츠라는 영어 시험을 또 준비를 했고, 그 영어 시험을 친 다음에 또 포트폴리오, 이제 실기죠. 포트폴리오 준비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드디어 저번 주에 면접을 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번 주에 면접을 봤는데 결과는 어떻게 됐냐면, 결과가 바로 나오거든요. 면접을 보고 어, 런던 예술대학교 ual이라고 University of Arts London 캠버웰 대학교의 커뮤니케이션과에 제가 최종 합격을 했습니다. 이거 원래 뭐 이런 거 하나 터트려야 되나? 터트려야 되는데 뭐 준비한 게 없어서 <laughs> 그냥 이렇게 그냥 축하는 이렇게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우선 어 그래서 면접 관련된 썰, 그 다음에 제가 영국 대학교에 입시를 준비하면서 어떻게 준비를 했는지 뭐 요런 거에 관한 간단한 이야기들을 오늘 조금 해보도록 할게요. 우선 첫 번째로 영국 대학을 지원하기 위해서 가장 먼저 필요한 거는 영어 성적인데요. 아무래도 우리는 외국인이다 보니까 거기서는 모든 수업이 다 영어로 진행되기 때문에 이 학생이 영어를 얼만큼 하냐, 우리 학교에 와서 수업을 들을 수 있냐, 이거를 판단하는 바로 그 기준이 요 아이엘츠라는 시험이에요. 그래서 어 저는 이제 시험을 쳐서 어 총 점수 육 점 오를 받았고요. 대학에서 요구하던 게 오 점 오였는데 이제 그거는 넘겨서 통과는 했어요. 그래서 이게 이제 좋은 대학교들 막 캠브리지, 옥스퍼드 막 이런 진짜 명문 대학교들은 이 아이엘츠 성적을 막 칠 점 오, 팔 점 영 이렇게 되게 높게 요구하기도 하고, 미국은 또 아이엘츠가 아니라 많이들 아실 법한 토플, 토플 점수를 이제 요구를 하고요. 그래서 요 영어 성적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는 이제 포트폴리오죠. 그래서 포트폴리오는 저는 이제 미대를 준비하는 입장이었기 때문에 저한테는 요 실기 포트폴리오가 사실 가장 크게 작용을 했는데, 요거는 이제 학과에 따라서 되게 형태가 달라질 수 있어요. 네, 유튜브에 보시면 이제 제 이 작품을 제작하는 메이킹 필름이 하나가 올라가 있는데요. 이제 이 얼굴 작품을 비롯해서 제가 이제 작업해 놓은 이 시리즈, 이 하프라이프라고 요 작품 시리즈들이 이제 몇 개가 있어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이게 실제 원본 작품이거든요. 그래서 뭐 요게 이제 시리즈별로 있는데 이제 요거를 가지고 제가 포트폴리오를 만들었어요. 포트폴리오는 이제 제가 그 포토샵 작업으로 직접 다 제작을 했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뭐 이런 그림, 이렇게 작업 과정, 그 다음에 제가 사진을 찍은 과정, 그 다음에 뭐 사진을 편집 보정한 과정, 그 다음에 뭐 재료들을 어떻게 썼냐, 뭐 이런 거에 관련된 이제 과정과 아이디어에 대한 내용들을 쭉 담았고요. 그래서 이제 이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제가 저번 주에 이제 직접 서울의 그 학교의 교수님들이 오셨어요. 그래서 면접을 보고 왔습니다. 사실 뭐 포트폴리오도 물론 영어로 만들긴 했지만 그 면접도 당연히 다 영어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사실 조금 떨리긴 했어요. 왜냐하면 외국인하고 물론 얘기하는 걸 좋아하고 하지만 또 면접은 약간 다르니까 아, 처음에 막 떨었는데, 우선 면접에서 질문했던 것들은 되게 근본적인 걸 많이 물어봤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로 예를 들어 너가 영국에 와서 공부하고 싶은 이유, 그 다음에 이 학교를 선택한 이유, 그 다음에 런던에서 공부하고 싶은 이유, 뭐 그런 거에 대한 질문을 되게 많이 물어봤었고, 그 다음에 포트폴리오를 되게 굉장히 꼼꼼하게 보신 것 같더라고요. 되게 세부적인 거에 대해서 되게 콕콕콕 집어서 여기에 미처 나와 있지 않았던 부분들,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더 깊게 질문을 했었고, 처음엔 좀 긴장이 됐는데 이제 막 말하다 보니까 또 교수님이 막 그런 딱딱한 분위기가 아니라 되게 이렇게 편하게 풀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제 탁 뭔가 터지기 시작해서 저도 뭔가 좀 더 자유롭게, 좀 더 이렇게 친근하게 말을 할 수가 있었던 것 같고, 그렇게 해서 이제 제가 하고 싶었던 말들을 그냥 다 내뱉고 왔던 것 같아요. 그리고 더 떨리는 거는 이제 이렇게 면접을 보고 나서 그 자리에서 바로 이제 합격 여부와 결과를 말해준다는 건데요. 면접이 다 끝나자마자 바로 그 교수님이 이제 딱딱 사인을 하더니만 서류를 주고 그 자리에서 이제 합격 통보를 바로 알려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처음엔 막 표현을 못했는데 이제 면접 문을 탁 열고 나오면서 이제 막 기뻐 미칠 것 같았죠. 그래서 여튼 이렇게 이제 ual 런던 예술대학교에 제가 합격을 했고요. 그 다음에 구월 학기 시작이에요. 외국은 일월 아니면 구월 학기 시작이라서 저는 이제 구월에 이제 영국으로 가게 될 것 같고, 가면 어 일단 영국 대학교는 삼 년제긴 한데 제가 파운데이션 과정까지 이제 포함을 해서 총 사 년을 아마 있다가 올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제 구월에 가기 전까지는 한국에 계속 있을 텐데, 그동안은 이제 뭘 할 생각이냐면 뭔가 좀 해보고 싶었던 것들, 그다음에 작업해보고 싶었던 것들, 찍어보고 싶었던 영상들, 그다음에 이걸 포함한 유튜브 활동, 그다음에 제가 또 여러 가지 관심 있었던 것들, 뭐 이런 것들을 다 이것저것 좀 시도를 해볼 생각이에요. 그래서 그 과정들은 이제 제가 유튜브에 다 영상을 찍어서 올릴 생각이고, 그 다음에 뭐 이것저것 여행도 많이 다니고 뭐 좀 많이 배우고 못 해봤던 것들, 이런 것들 뭐 이것저것 다 좀 해볼 생각이라서 뭐 여러분들은 유튜브 영상으로 다 만나보시면 좋겠고요.
네, 여튼 뭐 그렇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이제 이거를 말씀드리고 싶었고, 혹시나 뭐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거나 아니면 유학, 그 다음에 이런 입시 준비에 관련돼서 궁금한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댓글을 달아주시면 제가 답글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조만간 또 재밌는, 정말 재밌는 거리가 많거든요 지금. 그래서 재밌는 많은 에피소드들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참, 그리고 이제 노래를 읽다도 계속 할 예정이고요. 앞으로 여러 가지 영상 많이 기대해주세요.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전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